자, 로그 3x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식으로 써야 되는 문제일까? 아닐까? 물론 식으로 써도 되기는 해. 근데 지금 얘를 보고 식으로 바로 이렇게 y는 뭐 로그 얼마에 얼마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 있어? 못 써 이거. 그지? 손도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 이거는. 그럼 우리는 이거를 이해해서 풀어야 하는 문제야. 그렇지? 자, 잘 봐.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가 뭐가 있어? 점근선 알 수 있네? 맞아, 안 맞아? 이 점근선 뭐야? X는 마3이죠? 점근선. 그 다음에 이 점을 알려주고 있어. 뭐야? 0,2를 지난다라는 정보를 그래프로 알려주고 있는 거야. 맞아? 자, 그러면 보자. 얘 원래 점근선이 뭐죠? Y축. X는 0이었단 말이야. 그럼 선생님 얘는 뭐에 영향을 받아? X축에 평행 이동한 거에 영향을 받는다 그랬지. 근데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으면 얘가 A로 바뀌지. 0에다 A를 더하니까. 점근선이 뭐가 돼? A가 된단 말이야. 그럼 바로 하나 구했네. A는 마3이야. 맞아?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A는 마3인 건 확정. 이해됐어요? 다음. 근데 얘를 지난다 했으면 우리가 뭐 해줘야 돼? 대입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보통. 그럼 식이 필요하네, 이제. 그렇지? 그 식을 쓸 거야. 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식은 로그 3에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X 빼기 A 대입하지? 그리고 Y축으로 B만큼이면 끝에다가 똑같이 더하기 B를 쓰면 돼. 근데 우리 A는 아까 구했단 말이야. 마3이라고. 마3이라고 구했지. 그럼 Y는 로그 3에 X 플러스 3 더하기 B라는 식으로 일단은 정리가 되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얘 대입하면 당연히 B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겠죠? 2 집어도 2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3이 돼. 로그 3의 3은 1이야. 그리고 더하기 B야. B는 얼마? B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해됐죠? 두 개 더하면 얼마? 최종답은 마이. 이해됐죠? 이걸 보고 쓰기에는 좀 힘들어. 솔직히. 그렇지? 자, 이런 식으로 하는 연습. 오케이? 자.